안녕하세요. 저는 할랄 사업을 진행하는 메이코리소스 원순식 대표입니다. 제가 음, 우연치 않게 말레이시아 쪽에 어, 이천십오 년 중순쯤에 이제 말레이시아 가서, 원래는 이제 K-뷰티 그때 당시에 화장품 쪽에 많은 붐이 있어서 화장품 관련 사업해서 말레이시아에 갔다가 어, 화장품도 어, 그 할랄 인증을 받아서 제품 쓸 수 있고, 말레이시아라는 나라 무슬림 나라를 처음 이제 방문해 봐서 어, 할랄이라는 걸 그때 처음 접했고, 그때 오랫동안 장기간 체류하면서 한우를 생각하고 먹었을 때 제 입맛에는 굉장히 좀 많이 떨어졌었어요. 일본 쪽에 그때 체류하면서 와규도 이제 수입 소고기 다른 나라의 소고기도 먹어봤는데 내 입맛에도 안 맞, 조금 한우에 비해서 안 맞는데 어, 다른 나라 분들도 입맛에 좀 안 맞을 수 있겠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어, 이천십오 년, 십육 년을 걸쳐가지고 일 년 반 정도 걸쳐서 이제 화장품 할랄 인증을 끝냈었습니다. 그 이후에 할랄에 대한 더 많은 관심이 생기고, 어, 할랄 식품 사업이 큰 시장이 있다. 근데, 어, 다른 나라들은 할랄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어, 국가적으로 차원에서 지원 사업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때 다 이천십오 년 당시에는 할랄 사업이 정말 무지였었습니다. 전 세계 무슬림 국가 중에, 어, 소 하면 제일 프리미엄, 제가 있었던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도 제일 비싼 소가 일본 소였습니다. 일본 와규 할랄. 어, 한우랑 이, 일본 와규랑 비교를 했을 때 전혀 떨어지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국내에서만 소비되고 일본은 세계 각국의 무슬림 국가라든가 타국에 수출을 하고, 그래서 제가 크게 그때 당시에 마음 먹었던 게, 어, 한우를 세계 시장에, 어, 내보낼 수 있는 발판을 좀 만들어야겠다 했을 때, 음, 어, 동네에서 뭐 잔치가 있으면 돼지를 잡아먹거나 뭐 소가, 소를 잡아, 잡아서 도축하는 일은 많지는 않았지만, 어, 일부 유튜브나, 어, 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뭐 온라인 쪽에 나와 있는 그런 정보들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고요. 일부 극한된 어떤 시골 말레이시아라든가 무슬림 나라 쪽에 이슬람권 쪽 정말 시골 쪽에 현재는 해서 시설이 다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어야 되고요. 또 그 나라 국가 간의 국가의 법에 맞게끔, 음, 또 도축장, 도축법에 맞게끔 안전하고 깨끗하게 도축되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이 제가 아는, 저도 뭐 참관하고 했지만 그들은 동물을 잡을 때, 음, 기도를 하고, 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어, 동물이, 어, 고통스럽지 않게, 가장 고통스럽지 않게 죽게끔 도축을 할 뿐입니다. 어, 국가마다 틀린데 한 제 판단으로는 제가 양쪽에 다 도축 방법이라 국내 도축 방법과 무슬림, 이슬람 쪽의 도축 방법을 봤는데요. 어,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똑같고요. 어, 무슬림이, 어, 감사의 이제 그들만의 이제 문화에 맞는 꾸란에, 꾸란에 맞는 기도를 하고, 기도 시간도 길지 않습니다. 잠깐 몇 마디입니다. 예의를 갖추고, 어, 기절, 그 기절 방식을 인정을 해주거든요. 국내도 기절을 하고 도축을 가공을 하는데 이들도 기절을 시켜서, 음, 딱 틀린 점이 있다면, 어, 한 번에 정동맥을 끊는 겁니다. 전국에 있는, 어, 도축장을 뭐 전체는 아니지만 많은 전국에 우리 국내에 있는 도축장들을 많이 보고 정보를 얻고, 어, 일단은 도축장 정하는 게 가장 힘들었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제일 힘든 부분은, 어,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도축장 대부분이 돼지 관련된 도축을, 어, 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돼지 도축을 해서, 어, 도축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 대부분 도축장들이 하향 사업인데, 어, 국내에서 도축을 소만할 수 있는 도축장은 딱 한 군데였습니다. 어, 할랄 사업이라고 하면 다들 손을 저었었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에 도, 돼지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안 됐고, 반경 오 킬로미터의 돼지 사육장이 있어서 안 됐고, 그 다음에 그들의 대부분 도축장들의, 어, 운영이 매출이 돼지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 비용 발생을, 어, 감안하고 도전하실, 도전하실 수 있는 사업주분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들었었고요. 규정에 맞는, 꾸란에 맞는 규정에 맞는 서류라든가, 그 다음에, 어, 그 사업장의 환경, 그거를 바꾸기가 뭐 이십 년, 삼십 년, 길게는 사십 년까지, 어, 기존 도축장 운영 방식을 고집했었는데, 뭔가 새로 문화를 바꾸고 환경을 바꾸고 인식을 바꾼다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어, 대사관님들이 오실까, 대사들이 오실까, 대사 관계자분들이 오실까, 어, 또 그분들이 혹시나 드셔보시고 반응은 어떨까, 잠을 못 잘 정도로 어, 저를 비롯해서 저희 사업 파트너들, 관계자들, 저희 직원들, 어, 많은, 많은 날들을 이제 고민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어, 참 숯불구이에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메뉴는 불고기, 또 여러 가지 하, 이제 한우를 이용한 메뉴들이 나와서 이제 뷔페식으로 준비됐는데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숯불구이였습니다. 직화 숯불구이. 네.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뭐 호주산이라든가 뭐 수입산을 냉동육을 드셨었다가 요번에 어, 프레시한 할랄 한우를 처음 드셔보시고 그 자리에서 어, 어떻게 구입해야 되냐, 고생 많았다. 그리고 한우, 한우 정말 너무 맛있다. 어, 대사관 행사라던가 그 다음에 뭐 브이아이피 방문이라든가 또 이제 자체, 그 다음에 회식, 그 다음에 내국인들, 무슬림들이 어, 이 맛을 볼 수 있어서 어, 본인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대사님들, 그 관계자분들한테 지금 계속 메일이라든가 전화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생육에 대한 부분은 곧 시중에 이제 음, 시중 마켓에 나갈 것 같습니다. 대형마트 이제 온라인 쪽으로 지금 준비는 하고 있고요. 일단은 어, 조금 더 안전하고 어, 또 무슬림들이 아무래도 국내에 많지는 않기 때문에 대형 마켓에 지금 바로 진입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고요. 저희 나름대로 유통이나 판매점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쪽에 대사관들도 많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모여 있고, 어, 그쪽에 또 관광 투어, 또 여러 다양한, 어, 대사, 대사관 인종들이 이태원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태원 쪽에, 어, 전통 인테리어 느낌의, 예, 우리나라 전통 식품, 이거를 이들한테 알리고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레스토랑을 일 호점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직화구이, 또 뭐 설렁탕, 갈비탕, 네, 가장 한국적인 제품들. 이들을 제가 많은, 어, 이슬람권 또 무슬림들한테 많은 볼 때마다 물어봅니다. 한국에 오시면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 한식이 먹고 싶습니다. 드라마에서 봐서, 어, 다른 콘텐츠에서 한류 열풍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할랄 한우가 나왔기 때문에 제대로 된 어느 누구를 모시고 와도 대사관님들이 이번에 이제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본국에서 브이아이피가 오거나 손님들이 대사관이니까 많은 업무들이 행정 업무들이 있잖아요.
네.
집에서 음식을 잘 안 해 드신 되고 외식을 하시는데 강남으로 가야 되고 깨끗한 식당을 찾기 위해서 가서 어, 양고기만 먹어야 되고, 네.
음, 없으니까.
네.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너무 이 식사나 어쨌든 그들 손님이 오시면 대접하는 문화가 있는데 국내에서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다 그랬거든요.
맞아.
그래서 어디가 좋을까요? 라는 이제 농담 삼아 많이 말씀을 나누고 마고 했는데, 그래도 이태원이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네.
라고 저한테 많은 관계자분들이 빠르면 올해 연말 전에 될 겁니다.
거리도 어차피 또, 아, 어, 생기면 또 한번 방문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수출은 제일, 어, 저의 이제 제일 큰 목표이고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네.
근데 어, 요번에 인증 받은 건 이제 국내 인증 받아서 이제 큰 초석이 이제 마련된 거고요. 수출을 하고 싶어도 이제 국가 간에 제가 할 수 없는 범위, 네, 제가 할 수 없는 국가에서 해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축산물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예전에 미국산, 호주산 소고기 들어올 때 많은 농민들이 반대하셨잖아요. 근데 어, 말레이시아나 다른 나라들은 어, 대부분 나라들은 소를, 자국, 자국 소가 있고 자국 시장이 있기 때문에 반대들이 좀 많았었는데, 말레이시아는 어, 자국에서 호주산이 대부분 칠십, 팔십 퍼센트가 호주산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단정지어서 말레이시아만 수출하고 그러는 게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는 어, 하루를 뭐 이틀처럼 써서 열심히 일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끝내는데, 수출 문제에 있어서는 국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음,
국가 간의 무역 관계. 다른 이 문제 때문에 어, 어, 지금 제가 개인이지만 예, 저희 인프라를 통해서 예, 수출을 할 수 있게 준비를, 어, 문을 두드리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좀 이제 반가운 소식이었는데 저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말레이시아 가셔서 어, 수상님이랑 뭐 시간을 가지시고 할랄 관련된 사업을 어, 추진하시고 뭐 언급하신 것에 대해서 또 굉장히 또 긍정적인 신호로 할랄 관련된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희 파트너사들, 저희 직원들을 굉장히 좀 큰 박수를 쳤었고요.
음,
어, 어떤 인종이나 종교나 문화를 떠나서 그냥 우리나라에 좋은 한우가 있는데, 예, 그거를 세계인들한테 많이 접하게 하고 싶고, 예, 이런 이제 민간 쪽에서 많이 열심히 추진하고 움직이면 정부 관련된 부처나 관계자분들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어, 이 할랄 관련된 사업은 국내 뭐 경기도 전 세계적으로도 안 좋고 많이 한데 늘 새로운 동력 에너지, 새로운 시장을 계속 외치고 있잖아요. 근데 뭐 아이티도 좋고 자동차도 좋고 모든 전자제품 분야도 좋지만 식품, 국내 식품 문화에 있어서 어 지금 한류 콘텐츠들이 세계에서 많이 각광받고 어 코리아라는 브랜드가 어 세계 일 위를 달려가고 있는데 식품 문화도 그에 발맞춰서 달려갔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고, 예, 저희 노력의 이유입니다. 아, 이제, 음, 그 부분은 그 수출 문제는 수출 문제대로 열심히 노력을 해서 그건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기자님도 일반적으로 알, 아시다시피 가공식품은 쉽진 않지만, 어, 생물 수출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빠르면 삼 개월 내에 저희가 요 축, 요 인증을 받고 이런 걸 준비한 게 아니고 그건 또 준비했던 게 저희 파트너사들과 어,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 한국관광공사 데이터를 참고를 했을 때 현재 한국 국내에 들어오는 무슬림 관광객이 백만 명 이상입니다. 드라마를 보고, 어, 한국 문화를 보고 여행을 오시는데 우리나라도 여행 갈 때 가면은 제일 행복한 것 중에 하나가 먹는 거잖아요. 왜 한국 가면 할랄 레스토랑이 이렇게 없냐? 멸치볶음이나 땅콩조림, 장기 보관 반찬들을 배낭에다 싸고 다, 싸가지고 다니, 오십니다.
아, 먹을 게 없으니까 한국에는.
네. 그래서 이번 한우를 이용한 할랄 도시락, 냉장 도시락과 냉동 도시락, 그 다음에 할랄 버거, 네.
어,
그 다음에 레토르트 식품이라고 이제 그쪽 좀 분들 말씀하시는데 갈비탕은 국내에 많지만 할랄 갈비탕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설렁탕, 그 포장을 가공을 이용해서 만든 데워 먹거나 다시 한번 끓여 먹는 제품들 한 열다섯 가지에서 스무 가지 종류 제품들이 한 삼 개월, 늦으면 삼, 사 개월, 빠르면 이 개월 내에 제품들이 출시가 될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호텔, 비즈니스 묵는 호텔이라든가 콘도라든가 휴양지, 그래도 한국 와서 밥은 네, 배고프지 않게끔 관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판단 하에 그들이 원하는 장소에다 도시락을 갖다 줄 겁니다.
예, 예, 음, 예.
우리 국내에서도 국제 행사가 있으면 이들의 문화에, 어, 이들의 식단에 맞게끔 음식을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그동안 부족해서 못 해줬습니다.
그냥 돼지고기가 안 들어갔고 어, 술이 안 들어가고 야채만, 그 정도로 끝나지 않는데, 그래서 요번에 어, 수출 제품으로 해서 가공식품들이 개발이 되고요. 인증을 절차 들어가서, 그 다음에 현재 상주 중인 어, 무슬림들이 이십에서 삼십만 명 정도 국내에서 상주를 해서 외국인 음, 노동자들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도 가족들, 그리고 관광객들, 요, 요분들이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한국이 좋아서 관광을 오시는데, 어, 요번 한우가 인증이 나고 이 식자재를, 어, 소고기를 이용한 식자재들이 다량으로 나오니까, 어, 그들의 율법에 맞게, 문화에 맞게, 어, 가장 정통적인 한국 식품을, 어, 그들한테 선보일 예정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이슬람 무슬림들은, 어, 굉장히 선하고, 어, 타인을, 문화를, 타인의 종교를 인정해주고, 어, 어, 굉장히 순수했습니다. 제가 아는 무슬림들은. 너무나 잘못된 정보들이 많고, 그 다음에 너무나 잘못된, 어, 문화, 잘못된 문화라고 알고 있는 것 같고, 어, 저들이 좋아서 한국을, 우리가, 우리나라가 좋아서, 어, 관광을 오고 또 상주에서 노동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저들이 바라보는 한국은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닮고 싶은 나라, 닮고 싶은 문화. 예. 단지 종교가 좀 틀릴 뿐이고요. 그리고, 어, 요번에, 어, 할랄 많이 부족하고, 어, 많이 힘들었지만, 어, 저를 믿어주고, 어, 같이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주신 파트너사들께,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향후에 할랄 관련된 아니면 현재 진행하고 계신 할랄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힘든 길을 가시는 것에 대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고 싶고, 어, 특히, 어, 국내 축산 관계자분들께, 어, 우리나라 한우가 많은 나라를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가본 나라에서 한우를 먹고, 어, 외국 나가서 그들의, 어, 소가, 어, 많이 떨어지거나 맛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세계 어느 시장에 내놔도 뒤처짐이 없는 국내 한우라는 거를 요번 계기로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했고요. 어, 축산 관계자분들께서 정말, 어, 그 한우라는 브랜드를 잘 농가에서부터 기르고, 네, 또 위생적인 시설에서 가공하고, 어, 세계인의 입맛에 내놔도 절대 뒤짐, 뒤짐이 없는, 어, 맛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또 자부심을 또 가졌고요.
어, 다시 한번 축산 관계자분 어, 이번 어, 사업 저희 파트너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또 어, 이슬람 문화 또 무슬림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들여다보시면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만큼 어, 마음이 곱고 어, 제가 보기에 굉장히 천진난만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저희 문화가 좋고 타인의 문화를, 종교를 다 인정을 해줬습니다. 마음을 좀 열고 그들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 그들은 아름다웠습니다.